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태광부동산 박용득 중개사입니다. 오늘은 어, 한적한 아주 어, 산속에 파묻힌 파평면 마산리, 큰 길에서 좀 많이 들어오죠. 어, 동네 이름은 용산골, 어, 마을 안쪽에 있는 어, 나대지 매물을 둘러보러 왔습니다. 진입로는 어, 국유지 포장도로 음, 깔끔하게 포장이 다 돼 있네요. 아, 마산리 이쪽에는 또 군부대들이 많아서 또 사격 소리가 좀 들리긴 하네요. 이른 아침에 왔는데도 음, 이렇게 산속에 푹 파묻힌 어, 용산골. 음, 아, 여기까지가 이제 어, 지적상 도로고요. 요, 이쪽도 도로. 자, 오늘의 토지는 요 도로 경계로 해서 음, 이렇게 보시면 왼쪽은 도로 경계고 오른쪽은 어, 옆집 담하고 은행나무가 아주 큰 게 있네요. 음, 지목은 전체 다 대지로 되어 있고요. 한 필지 이백칠십칠 평입니다. 전면 쪽은 좀 좁고 어, 저 전봇대 있는 데까지 우리 대지죠. 음, 바로 앞에 마을회관이 있고요. 이건 또 지적상 도로고 포장이 돼 있네요. 그리고 또 왼쪽에 넓은 구거가 있어요. 그래서 뭐 집을 짓는 데는 크게 문제가 없어 보이고, 뭐 근린생활시설이나 계획관리지역이니까 근린생활시설도 짓는 데는 문제가 없어 보입니다. 터가 이백칠십칠 평이다 보니까 상당히 넓어요. 자, 동쪽으로는 좀 좁고 대지폭이 저 밤나무 있는 쪽으로 쑥 들어가서 이쪽은 폭이 되게 넓네요. 뒤쪽으로는.
음, 그리고 이제 우리 땅의 향은 전반적으로 저쪽이 남쪽이죠. 쭉 한번 지나가 보겠습니다. 저쪽 뒷집 경계 쪽에도 저렇게 울타리를 쳐놨네요. 그리고 요, 어, 개나리 뒤쪽으로 이 넓은 땅도 우리 대지에 포함되어 있는 겁니다. 그리고 여기는 마산 일, 이 마을회관. 자, 우리 땅의 경계는 요 구거인 데까지. 이 구거가 지적상으로 상당히 크다 보니까 실질적인 경계는 이 정도 나오겠네요. 도로에 아주 길게 붙어 있죠. 자, 안쪽으로 한번 들어가 볼까요? 옛날에 구옥이 있던 자리를 이렇게 철거를 해서 지목은 대지로 되어 있는 겁니다. 아, 이쪽은 측량을 좀 해 봐야 되겠네요. 자, 용도 지역은 계획관리지역이고요. 전체 면적은 구백십육 제곱미터. 그리고 이제 여기는, 어, 군사시설 보호구역이다 보니까, 아, 집을 지을 때, 어, 고도 제한이 좀 있어요. 다행히 여기는 구 미터 위임 지역이다 보니까 구 미터 미만으로 지을 때는, 어, 군부대하고 협의를 할 필요 없이, 어, 보통 이 층 정도는 뭐 그냥 지어도 별 문제 없다라는 뜻이죠. 구 미터 위임 지역입니다. 어, 도시가스나 뭐 오폐수 직가는 들어오지 않았고, 그래서 집을 짓게 되시면, 어, 정화조는 자체 정화조를 파셔야 되고, 난방은 개별 엘피지를 설치하셔야 됩니다. 그리고 이제 수도는, 어, 상수도 들어와 있고요. 입구 쪽 반대로 한번 나가는 길로 가볼게요. 어떻게 보면 뭐 동네 초입에 있는, 어, 대지라고 보면 되겠습니다. 아, 여기는 이제 길을 넓히려고 그러는지, 아, 공간이 상당히 넓네요. 구거겠죠, 이쪽은. 요건 이제 나라 땅 지적상 도로고요. 어, 요번에 신규로 포장을 했네요.
아, 산세가 아주 좋습니다. 그리고 동네 초입에는 아, 이런 멋진 공간이 있어요. 여름에, 봄, 여름, 가을에 이쪽 마산리로 오면, 마산 일, 이 이쪽으로 오면 그늘이 상당히 멋있습니다, 여긴. 그리고 이, 어, 입구 왼쪽으로는 구거가 이렇게 흐르죠. 산에서 내려오는 물이에요. 이렇게. 그리고 이제 동네 초입에는 이런 공터가 있어요. 어르신들 평상하고 동네 주민들 운동할 수 있는 운동기계가 설치되어 있네요. 그리고 여기는 또 노선버스가 다녀요. 뭐 자주 있는 건 아니지만 버스 정류장 이렇게 보면 오른쪽으로 나가면 파평면 두포리, 그리고 왼쪽으로 가면 문산읍 이천리, 언덕을 넘어가면 바로 이천리예요. 그리고 버스 정류장, 여기는 십일 다시 일 번 버스하고 십일 다시 십일 버스. 아, 버스는 하루에 문산역 방향 열 대, 파평면 사무소 방향 열 대, 아, 양쪽으로 열 대밖에 안 지나갑니다. 그리고 이제 입구 이쪽 동네를 들어오는 쪽에는 군부대들도 많고, 아, 버스가 또 때마침 지나가네요. 아까 봤던 십일 다시 일 번 노선 버스 문산까지 가네요. 저, 저 버스는. 음. 근데 뭐 이용객들이 그렇게 많지는 않고 요즘은 시골에도 어, 자가용들이 다 있다 보니까 버스의 승객들은 별로 없습니다. 지금 지나간 버스 방향이 문산읍 이천리로 해서 나가는 방향이죠. 그리고 이쪽에서 큰 길에서 이제 왼쪽으로 들어가면 마을 입구가 아까 느티나무 있는 쪽이랑 이쪽 두 군데입니다. 현재 거주하는 가구 수는 얼추 한 오십 가구가 안 될 것 같고요. 아, 여기서 보니까 동네가 다 보이네요. 이제 다들 연세들이 있으셔서 고향을 떠나면 빈집들이 많이 생겨납니다. 근데 외지에서 이제, 어, 그래도 제이의 삶을 꿈꾸면서 이렇게 조용한 동네로, 또 토지대가 저렴하니까, 아, 대지들을 구입해서, 음, 전원주택을 신축들을 하시고, 그리고 또 이제 자제분들, 고향이 이쪽인 분들도, 어, 부모님 집들을 철거를 하고, 어, 새롭게 신축을 해서, 어, 남은 여생들을 보내는 거죠.
마산리가 산세도 둥글둥글하니 예쁘고, 저 뒤에 이제 광평산 평화롭습니다. 또 뒤에 이렇게 산으로 둘러싸여 있어서 겨울에도 바람을 다 막아주는 동네 같아요. 저 산 밑에는 또 외지분들이 어, 땅을 사서 농막, 주말 체험용농식으로 어, 농막 같은 거 많이 꾸며 놓으셨는데, 앞으로는 또 이제 농촌 체류형 쉼터가 규모도 더 넓어지고 편의시설을 좀 더 숙박이 가능할 정도로 정화조나 숙박이 가능하게끔 법적으로 허용이 되니까 이런 시골 쪽에 있는 농지들, 산세 좋은 농지들도 거래가 좀 활발해져서 도시민들이 농촌에 자주 방문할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됐으면 좋겠습니다. 자, 이렇게 이제 오늘 파평면 마산리에 있는 계획관리지역 대지 이백칠십칠 평 전체적으로 둘러봤습니다. 시세보다 좀 낮게 평당 칠십만 원, 평당 칠십만 원에 내놓으셨고요. 그래서 전체 구백십육 제곱미터 이백칠십칠 평 마산리 대지의 매매가는 일억 구천사백만 원입니다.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